주차돼 있던 전기차에 불이 났습니다.
주민 백여 명이 대피하고 차량 수십 대가 훼손됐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코리아 사장이 전기차 화재가 발생한.
벤츠의 청라 아파트 지하주차장 화재 사건으로 온 나라가 들썩였습니다. 사건 이후 두 달이 다 되어가는데도 아직 집에 들어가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하고요. 그래서 전 국민이 전기차 포비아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BMW가 발표한 충전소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요즘 모든 건물, 아파트마다 걱정이 아주 크죠. BMW가 이런 해답을 내놨습니다. 전기차 충전 시설을 BMW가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서울역 바로 앞에 옛날 지에스 주유소가 있었던 자리에 만들었어요. 급속 충전기를 설치하고 주변에는 화재에 대비한 설비를 합니다. 일단 스프링클러를 삼 중으로 설치해서 화재의 확산을 방지하고요. 기존에도 있었던 것이긴 한데 좀 더 촘촘하게 설치한 거예요. 그 옆에는 카메라가 붙어 있죠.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충전기와 충전 중인 전기차를 모니터링하면서 비정상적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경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화재 전에는 연기가 나기도 전에 먼저 배터리에서 높은 열이 나거든요. 그걸 미리 알고 대응하게 하겠다, 이런 취지죠. 만약에 충전 중에 불이 났다, 그것도 전기차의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럴 경우 기존의 소화기로는 진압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일 단순한 것부터 대책을 만들었는데 진압용 소화포입니다. 전기차 전체를 덮어서 화재를 진압하는 방식이에요. 전국의 소방서에도 도입을 한 방식이고 현재로서는 수조에 차를 담그는 방식 외에 대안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옆에는 전기차용 소화기도 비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곳 바닥에 설치할 예정인데 바닥에서 소화액을 뿌려주는 소화기예요. 전기차는 주로 바닥에 배터리가 위치하고요. 화재는 주로 배터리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곳에 집중적으로 소화액을 뿌리겠다, 이런 방법이죠. 이 모든 장비가 총 여섯 개의 급속 충전기를 위해서 BMW가 만든 시설입니다. 지금 기준에서는 가장 화재와 같은 위기 상황에 강하게 대응하며 만든 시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을 기준으로요. 옆에는 라운지를 만들어서 충전하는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하는 공간도 있는데 이건 뒤에서 잠깐 설명드리고요. 일단 충전 인프라부터 살펴보죠. 여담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전기차 판매량을 놓고 본다면 현대차 그룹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도 아직 전국에 있는 현대차 그룹의 충전소 이핏에는 BMW 같은 수준의 이런 설비를 갖추지는 못한 걸로 알고 있어요.
통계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말을 기준으로 우리나라에는 약 십구만 기의 충전기가 있습니다. 정부의 목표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는 총 백이십삼만 기까지 늘어날 예정입니다. 전기차 보급은 당연히 충전기보다 더 많은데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벌써 오십사만 대 정도가 보급이 됐고요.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자동차에서 전기차는 앞으로 주력이 될 것이고요. 지금의 열 배 이상의 전기차가 당장 오 년, 육 년 안에 보급된다는 것이니 대세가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 화재에 대해 아주 불안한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 사실은 과거에도 있었는데 잠깐 옛날 얘기 잠깐만 해볼게요. 천구백 년대 초반 서울역, 당시는 경성역이라고 하기도 전에 남대문 정류소 앞에 주유소가 생깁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주유소인데 역전주유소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자동차가 늘어나면서 우후죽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자동차로 인한 충돌 사고는 당연히 발생했고요. 관광객들이 자동차에 기생을 태우고 질주하다가 따가운 시선을 받기도 했었고요. 심지어 그래서 기생을 자동차에 태우면 처벌한다, 이런 규정도 있었습니다. 뭐 다 일제강점기 시절 이야기인데요. 이보다 더 심각한 사고들이 있었는데 바로 화재 사건입니다. 당시는 주유소라기보다는 석유 판매점이 우후죽순으로 늘어났습니다. 석유를 창고처럼 쌓아놓고 팔다가 담뱃불이라도 실수로 옮겨붙으면 대형 화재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사고들은 광복을 맞이한 천구백오십 년대에도 이어졌고요. 심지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까지도 계속됩니다. 수십 년을 자동차 연료로 인한 화재 사고에 직면하고 살았던 거죠. 그래서 정부는 주유소 기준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유류 저장고는 땅속으로 다 매설하도록 했고요. 주유소 인근에서 담배 피는 행위도 단속했는데 지금은 뭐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일들을 수십 년 동안 사고를 겪은 뒤에 만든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옛날 얘기 꺼낸 이유는 백 년 전이지만 당시의 상황이 지금과 비슷해 보이기도 해서입니다. 자동차로 인한 화재가 발생하고 많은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자동차가 사라지거나 줄어들지는 않았어요. 비록 수십 년이 걸렸지만 안전을 위한 대책을 세웠고요. 지금은 주택가, 건물 옆에 주유소가 있어도 크게 불안해하는 사람은 없죠. 전기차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다만 개선의 속도는 훨씬 빠르겠죠. 전기차 충전기가 막 보급되고 불과 십 년도 되지 않았는데 비엠더블유처럼 화재에 적극적으로 대응한 충전소가 등장하니까요. 아마도 우리에겐 비엠더블유의 충전소보다 더 안전한 충전소가 속속 등장하겠죠. 정부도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 올해 안에 무인 소방차 같은 것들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현대차 그룹도 이에 맞춰서 소방청과 협력 체계를 구축했고요. 무인 소방 로봇 이백오십 대를 연내에 소방청에 기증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발빠른 움직임이 이어지니까 전기차 화재는 조만간 해결할 수 있는 혹은 핸들링할 수 있는 문제가 될 것입니다. 지하주차장 전기차 출입금지 같은 현수막도 곧 사라질 것이고요. 이번 이야기는 BMW가 서울역 앞에 그룹 최초로 만든 BMW 차징 허브 라운지를 살펴보면서 느낀 점을 정리했고요. 여기에 몇 가지 과거와 현재의 내용을 취재해서 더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 BMW 차징 허브 라운지를 어떻게 꾸며놨는지 잠깐 볼까요? 전기차를 충전하려는 누구나 이곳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들어와서 여섯 개의 급속 충전기 가운데 하나에 전기차 충전을 시작하면 되고요. 저는 아이 파이브를 구입할 때 받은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가 있어서 바로 충전해봤습니다. 그리고 옆에 라운지로 이동하면 되는데요. 여기는 파르나스 호텔에서 운영을 합니다. 커피와 뭐 음료, 케이크, 쿠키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안마의자도 있고요. 엘지의 스탠바이미라고 이동할 수 있는 티비 같은 것도 있어요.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감상할 수 있는 거죠. 가만히 보다 보니까 전체 시설들이 엘지 제품이 많네요. 전기차 충전기도 엘지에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이곳 공간은 지에스의 주유소였던 곳이고요. 지금도 지에스의 건물인데 그곳의 일 층을 충전 라운지로 만든 거죠. BMW와 지에스, 엘지가 협업을 통해서 만든 공간이라 그런 건데요. 가까운 미래에는 엘지가 만든 충전 로봇이 전기차에 자동으로 충전기를 꼽아줄 거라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한국전력과 함께 구성한 피엔씨 시스템도 들어가는데요. 피엔씨라는 거는 플러그를 꼽으면 바로 돈이 청구되는 시스템이에요. 지금처럼 카드를 대고 인증하는 과정이 필요 없는 거죠. 피엔씨는 그래서 보통 자사 충전망에만 한정적으로 허용하고 있는데 이곳 BMW 차징 허브에서는 BMW 충전망과 한국전력 충전망 두 가지 모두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라운지 안쪽에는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한정판 자동차도 전시를 하고 있어서 그냥 뭐 구경 삼아 들를 수도 있고요. 급속 충전하는 삼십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잠깐 쉬었다 가면서 구경할 수 있어서 인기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래서 요즘 전기차 포비아, 전기차 chasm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번 콘텐츠로 불안감을 좀 줄일 수 있었거나 혹은 불안감을 줄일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좀 해볼 수 있기를 저도 기대해 봅니다. 지금도 전 세계 시장에는 전기차가 계속 성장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조만간 성장 추세로 돌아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참고로 유럽 얘기 잠깐 전해드리면 칠월에는 유럽에서 BMW가 테슬라를 간발의 차이로 꺾고 전기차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합니다.
이 럭셔리 브랜드가 판매량에서 일 위 하는 거는 흔한 일이 아닌데 말이죠. 전 세계 시장을 살펴보면 중국차가 약진을 하네요. 올 칠월까지 누적 판매량을 살펴보면 중국의 비와이디가 막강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약 백팔십오만 대를 판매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테슬라가 구십사만 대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상황이 있는데 비엠더블유가 삼십일만 대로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삼 위를 기록했어요. 경쟁이라고 불리는 벤츠는 전기차 특화 모델을 내놨는데 지금 판매량이 그렇게 뭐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올해 아주 아주 힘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그 사이 비엠더블유는 같은 차에 내연기관과 전기차 모델을 한꺼번에 내놓으면서 아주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갑자기 제가 타고 있는 이 아이 파이브 더 예뻐 보이긴 하는데 일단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전기차 포비아 조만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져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